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정치 전문가자 개혁신당의 든든한 멘토 허은아 후보 후원회장을 맡고 계신 여러분 다 아시죠? 김종인 선대위 상임고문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정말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당당하고 용기 있게 헤쳐나가는 진짜 보수 오렌지 여전사, 개혁신당의 시작이자 상징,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서울 시민을 위해, 영등포를 위해 반드시 당선되어야 하는 허은아 공동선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허은아! 예. 그리고 저희 개혁신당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기꺼이 함께해 주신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감사드리는 우리 양정숙 공동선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당의 실무총괄을 맡아 책임지고 있는 우리 개혁신당의 든든한 살림꾼 김철근 총괄선대본부장님 오셨습니다. 자, 이제 이번 총선에 출마한 용기 있는 오렌지 전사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서대문 갑에 출마한 전 서대문구 부의장 이경선 후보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마포 갑에 출마한 진짜 마포 사람 우리 김기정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자, 우리 후보님들 중에 가장 열심히 하는 후보시죠. 서울 강동을의 정승우 후보 오셨습니다. 자, 멀리 대전에서도 오셨습니다. 우리 대전 서구 을에 출마하신 조동훈 후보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개혁신당 우리 비례대표 후보님들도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3번 대한민국 미래를 책임질 과학기술 전문가 문지숙 차의과대학교 교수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 필명 봉다로로 유명하신 분이죠. 곽대중 전 대변인님 오셨습니다.
자, 대한민국 성장을 발목 잡는 규제는 다 개혁하겠다. 박노성 연세대 개건 교수님 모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군 소령으로 20년간 복무하시고 군사안보 전문가로 합류해주신 박경애 후보님 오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 개혁신당의 승리, 오렌지 혁명을 이끌 선대위원분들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 개혁신당의 중추이자, 어휴, 올라오니까 차가 확 흔들리네. 네, 개혁신당의 무게중추를 맡고 있습니다. 천하람 공동 총괄선대위원장 자리했습니다.
네, 인사 올리겠습니다. 개혁신당의 총괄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천하람입니다. 저희 개혁신당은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소신 있고 용기 있게 정치하는 사람들 모여있는 데입니다. 천아용인의 천하람, 허은아 이기인, 그리고 조금박해의 조응천, 금태섭, 그리고 누구보다도 저희 이준석 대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돌아봐 주십시오. 윤석열 정권이 가장 힘셀 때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누구보다 권력에 앞서서 싸워왔던 게 누굽니까? 그게 바로 이준석입니다. 그게 바로 허은아입니다. 이준석이랑 허은아 반드시 국회에 보내가지고 윤석열 정부 끝까지 제대로 심판하고 우리 대한민국 정치 개혁하는 거 완수시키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내로남불의 늪에 빠지지 않고 용기 있고 소신 있게 제대로 윤석열 정권 심판하고 대한민국 정치를 근본적으로 바꿀 저희 개혁신당과 허은아 후보에게 여러분들의 성원과 지지 꼭 부탁드립니다. 허은아 후보를 다시 한번 꼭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허은아, 허은아, 허은아.
더 행복합니다. 지금 이 순간 이 행복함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저는 어릴 적 꿈이었던 승무원도 했고 20대 젊은 혈기에 겁도 없이 책상 하나 놓고 회사도 창업했었습니다. 기왕 시작했으면 업계 1등 돼보자 라는 생각에 죽기 살기로 매달려서 실력을 인정받는 전문가도 됐습니다. 그리고 저의 전문성을 정치에 발휘할 수 있겠다는 야무진 기대와 포부를 갖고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살아온 과정, 바로 그것이 제가 정치를 하는 이유입니다. 영등포 청과시장 대왕상의 집 딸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자유와 공정의 가치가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돈 없고 백 없어도 노력하면 누구나 꿈을 이룰 수 있다. 그 간단하지만 쉽지 않은 명제를 증명하는 저 허은아가 제2, 제3의 허은아가 무한대로 나올 수 있는 자유롭고 공정한 세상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당당한 캠프, 우리 개혁 오렌지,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허은아의 새로운 정치를 위해 우리 함께 가봅시다. 여러분 모두가 허은아가 되어주십시오. 되어주시겠습니까? 함께할 준비 되셨습니까? 저 허은아의 진심을 함께 알릴 준비 되셨습니까? 저 허은아와 함께 13일 동안 미치게 뛸 준비 되셨습니까? 우리의 진심, 우리의 간절함, 그리고 우리의 저력 후회 없이 보여줍시다. 개혁 오렌지의 힘을 우리가 보여줍시다. 거침없이 당당하게 앞만 보고 갑시다. 영등포를 우리 오렌지로 뒤덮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보수의 자존심을 위해, 더 나은 영등포를 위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당당한 캠프, 당당한 영등포, 당당한 승리. 13일 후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승리의 기쁨을 꼭 나누고 싶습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 아이들의 미래가 힘들어질지에 대해서도 들으셨을 겁니다. 교육을 통한 사다리가 무너지게 되면은 동탄의 꿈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현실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바른 소리 하는 사람을 정치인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저 이준석, 윤석열 대통령과 맞서면서 내상도 많이 입었습니다. 하지만 떳떳한 것은 저는 항상 권력자에게선 당당하고 다만 주민들에게, 국민들에게는 겸손한 자세로 정치를 하려고 한다는 제 신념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당선되면은 저는 대통령의 방탄을 위해서도 당대표의 방탄을 위해서도 뛰지 않을 겁니다. 나머지가 방탄할 때 저는 동탄하겠습니다.